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감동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와 참 하나님 우리 모두의 삶의 모습 가운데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참 믿음의 성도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어서 오늘 하루도 험하고 어려운 세상을 살지만 실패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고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어서 믿음의 길, 생명의 길로 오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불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송가 214장, 찬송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시편 54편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한 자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시편 51편서부터 65편까지는 다윗의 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보면은 이 마스길, 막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붙어 있는데 교훈의 시로서 또한 간증의 시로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 시편의 구절구절들, 그 시편의 편들을 보면은 어떤 상황에서 다윗이 이런 시를 지었느냐라는 것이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원본에 기록된 것은 아니고 학자들이 여러분들의 또한 이 이해와 성경 이 읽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표현을 한 것인데요. 오늘 말씀에도 붙어 있습니다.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 상황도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시편 52편의 말씀을 나누면서 사무엘상 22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도엑이라는 사람, 이름 기억나시나요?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참 그 사울에게 아히멜렉의 집에 다윗이 숨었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라는 일로 인해 가지고 이 80명이 넘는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사무엘상 22장의 이야기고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무엘상 23장과 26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다윗이 십광야, 여기서 나오는 10이라는 것은 지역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십광야에 숨었을 때 그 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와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 가운데 숨었다. 다윗이 우리 가운데 숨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다윗이 그 정황을 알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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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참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3,000명이라는 군사가 자신을 죽이려고 사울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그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되었으니까 쫓아오지 않겠어요. 그 상황 속에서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이여 라고 기도했던 겁니다. 3절 말씀입니다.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여기서 말하는 낯선 자들은 십광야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사실은 다윗과는 별 상관이 없는 사람이죠. 아니, 다윗이 군대 장관일 때 사울의 부하로서 물론 이방인들을 정벌하긴 했습니다. 아마 거기에 대해서 원한을 가지고 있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 낯선 자들이 일어나 자신을 고발하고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포악한 자들이라는 것은 사울의 군사를 이야기합니다. 포악한 자, 시편 52편에서 이 도엑을 가리켜서 포악한 자라 이렇게 표현했었는데요. 그 시편 52편에서는 사실은 hero, mighty hero라는 표현이었는데 오늘 이 시편 54편의 포악한 자들은 말 그대로 포악한 겁니다. 앞뒤를 가리지 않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징벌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를 수색하며, 중요한 단어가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시편 52편 말씀을 자꾸 이렇게 뒤로 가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저는 이 3절 말씀을 읽으면서 그 다음 편인 시편 53편이 또 기억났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말씀, 어리석은 자, 어떤 사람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유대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 중에 하나님을 알지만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었어요. 예배 드리고 제사 드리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을 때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다윗이 뭐라 그러느냐? 어리석은 자들은 이라고 표현했던 거 기억하시죠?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 물론 낯선 자들은, 이 십광야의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이니까요. 그런데 포악한 자들, 자신을 쫓아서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비롯한 군대들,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디까지 아느냐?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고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어서 세우셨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지 않는 것, 이 모습은 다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다. 이 표현을 우리가 다르게 이야기하면 coram Deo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ram Deo, 라틴 말인데요. Coram이라는 것은 앞에라는 뜻이고 Deo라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oram Deo라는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둔다. 이 coram Deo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며 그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한다. 그저 피지컬한 위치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앞에 두지만 여전히 포악하다라는 것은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I don't care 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Coram Deo의 삶을 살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그 뜻을 알지만 의도적으로 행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유익과 생각과 판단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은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다름이 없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무신론자가 나쁜 게 아닙니다. 알지만은 무시하는 게 더 나빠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늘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지만 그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것, 이게 하나님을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무신론자들보다 더 심각한 죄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입니까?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코람데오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앞에 있기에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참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주님 그 뜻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순절의 14번째 날이죠. 요한복음 계속해서 읽으시면 됩니다. 7장부터 11장까지 오늘 신약 통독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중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중국에도 많은 교회와 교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지하교회죠. 공식적으로 인정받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말씀을 붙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가대 COVID-19 때문에 지금은 우리 함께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 마음에 주신 찬송의 기쁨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또한 때가 이르러 우리가 함께 찬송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